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레이 차량이고요. 운전석 나파가죽 블랙 원톤에 신형 GT 패턴 라인 하고 바깥 라인 쪽은 레드 파이핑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또한 확장형 팔걸이랑 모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까지 작업을 했고요. 조수석 쪽에 1인용 차박 침상 매트리스, 이번에 저희가 처음으로 출시하게 된, 심혈을 기울여서 출시하게 된 1인용 차박 매트리스 작업 영상까지 한 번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레이 나파가죽 블랙톤이고요. 신형 GT라인 작업을 했습니다. 순정에 통풍 기능이 없다 보니까 펀칭 가죽이 아닌 가죽 원피로 GT라인 넣어서 작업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GT 패턴을 박음질을 할 때 안쪽에 이렇게 고탄력 스펀지를 넣어서 같이 모양을 내기 때문에 굉장히 푹신푹신해요. 모양도 굉장히 이쁘지만 푹신푹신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안쪽 미싱에서 바깥쪽으로 가죽이 쏠리는 기능성 미싱 처리에 바깥 라인은 고객님께서 원하셔서 레드 파이핑으로 쭉 돌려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버킷은 2단 대버켓 사용했고요. 안쪽 미싱, 바깥 파이핑 작업에서 또한 버켓 안쪽에도 이렇게 밀릴 수 있는 가죽 밀림 방지 미싱 처리까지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에어백 로고도 이렇게 빠짐없이 잘 넣었고요. 등받이 부분도 신형 GT라인 넣어서 푹신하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드렸고요. 2단 대버켓 또한 짱짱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저희 전매 특허죠. 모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도 다이아 퀄팅 패턴 넣어서 이런 식으로 바깥 라인에 레드 파이핑 넣어서 작업을 했고요. 안쪽 미싱, 바깥 파이핑에서 시트와 동일하게 패턴 또한 제작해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꾸 전매 특허 전매 특허 하는데 저희 확장형 팔걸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왜냐하면 오래 쓰셔도 처짐이나 이런 게 1도 AS가 없어요. 왜냐하면 EVA 소재로 해가지고 레이저로 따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처짐도 없지만 굉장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진 팔걸이입니다. 또한 이번에 신형으로 해서 안쪽에 메모리 폼을 넣어서 팔걸이 부분이 딱딱해요 라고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안에 메모리 폼 작업을 해서 이렇게 팔을 개어도 푹신푹신할 수 있게끔 이렇게 보강 작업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가죽 포켓이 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셔서 요거는 빼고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전체 모습은 이런 식으로 되고요. 운전석 한 좌석만 하시더라도 굉장히 푹신하게, 굉장히 이제 장거리 운행 시에도 굉장히 편안하게 레이를 즐길 수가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조수석 쪽으로 넘어가서 저희 신형 이번에 1인용 침상 차박 매트리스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 전용 1인용 침상인데요. 자, 가운데 보면 갈라져 있죠? 접어서 쓸 수 있게끔 부피가 굉장히 작습니다. 작고 이 원단이나 안쪽에 있는 이런 나무 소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견고하고 처짐 없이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심혈을 기울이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부피도 적지만 굉장히 튼튼해요. 한 사람이 누워서 쓰시기에도 굉장히 편하게 제작을 했고요. 이 원단 자체도 땀에 끈적이지 않는 그런 바이오 원단으로 작업을 했고요. 보시게 되면 이런 다이아 패턴 모형 있죠? 손으로 누비는 게 아니라 다 컴퓨터로 누비는 그런 기능성 원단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가지고 다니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하지만 조수를 앞쪽으로 밀으신 다음에 뒤쪽 부분에도 그냥 간단하게 거시면 돼요. 걸고 매트리스 쫙 깔고서 쓰시면 되기 때문에 부피 또한 많이 차지하지 않고 혼자서 누우실 경우에는 굉장히 편안하게 쓰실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지금 개발 중에 처음으로 나온 제품을 저희가 가설치를 해보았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제품이 잘 나왔어요. 제가 또 심혈을 기울인 만큼 잘 나왔고요. 레이뿐만 아니라 이 매트만 있으면 어느 차종 승용차든지 SUV든지 시트만 뒤로 눕히든지 앞으로 눕힌 다음에 어느 차종에서 다 쓸 수 있게끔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한 차종에 국한하지 않고 내 차가 레이인데 우리 와이프 차는 뭐다 그러면 와이프 차로 이동했을 경우에도 그대로 뽑아가지고 그대로 싣고 와이프 차에도 같이 달 수 있고 원하는 차종에 왔다 갔다 해서 겸용으로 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출시를 저희가 이제 앞두고 있는데요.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보이시나요? 굉장히 눌러볼까요? 보이시나요, 지금? 전혀 처짐이 전혀 없습니다. 그 정도로 튼튼하고 굉장히 견고하게 잘 만드는 1인용 차박 매트리스 작업입니다. 자, 오늘 레이 운전석 리무진 시트 그리고 조수석 쪽에는 1인용 차박 매트리스 작업 저희가 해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검색하시면 저희 블로그 나옵니다. 블로그에서 저희 핸드폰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운전석 리무진시트 영상, 조수석 1인용 차박 매트리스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